타로 배틀 대망의 첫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타로 배틀 채널 개설의 취지에 맞게 최대 한 달 이내에 타로 리딩의 결과가 검증될 수 있는 질문 위주로 미래 예측을 해보고 시간이 지나고 결과가 드러난 후에 미리 예측해본 타로 리딩의 사후 검증을 해보는 목적으로 채널을 개설하였습니다. 질문의 결과가 나올 때까지 제가 리딩한 타로의 해석과 다른 해석을 하신 분들은 댓글과 메일을 통해 각자 자신의 해석을 올려주시면 사후 검증할 때 정확한 예측을 해주신 분은 따로 동의를 얻어 그 해석을 리뷰하고 알려드리는 사후 검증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타로 배틀의 첫 영상에 공통된 주제를 무엇으로 해야 할까 많은 고민을 했었는데요. 보다 많은 분들의 관심사가 무엇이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최근 신문기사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의 십이월 후보 교체설을 보고 과연 십이월 내로 여당의 대선 후보는 교체가 될까? 아니면 현 후보로 끝까지 대선을 치르게 될까라는 질문을 타로를 통해 예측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타로 배틀은 어떠한 정치적 성향과 이념의 편중 없이 그저 타로 카드를 통해 제가 해석해왔던 기법 그대로 해석을 하는 것이므로 그 해석에 어떠한 정치적 편견도 개입되지 않았다는 것을 강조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순수한 마음으로 드러난 타로의 해석 그대로를 말씀드릴 테니 다른 해석 의견이 있으신 분들은 어떠한 카드를 나는 이러이러하게 해석했다 하고 댓글로 의견을 많이 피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 질문을 사실은 이 질문에 대해서는 이재명 후보가 직접 타로를 뽑는 게 가장 정확하겠죠. 그러나 그럴 수 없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 질문을 약간 비틀어서 제 관점에서 제가 뽑는 거니까 제가 저의 관점에서 이 질문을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이천이십이 년 삼월 구일 대통령 선거 투표일에 더불어민주당의 최종 대선 후보로 이재명 후보가 표기된 투표용지를 받게 될까요?
자, 지금 카드를, 카드가 나와서 카드를 보게 되면 지금 현재 상황에서 Ace of Wands 카드가 나왔습니다. 지금 이 카드로 봤을 때는 이재명 그 후보는 자신의 꿈을 오래전서부터 이 대통령에 두고 여러 가지 그 계획을 가지고 일을 진행해 왔었다는 것 같이 느껴집니다. 그러면서 그 과거서부터도 이, 이 목표를 위해서 정말 많은 고생을 하-, 하면서 여기까지 온 것 같은 그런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상황도 뭐 지금 여기에 보시듯이 지금 자기, 자기 자신의 꿈과는 다르게 상황이 정말 고민투성이에 여러 가지 난관에 나오고 있는데, 그래도 지금 이분은 아직까지는 자신의 어떤 지략과 어떤 꿈, 그리고 조직 등을 다 동원해서 헤쳐나가려고, 예, 그리고 헤쳐, 헤쳐나가서 돌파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일을 진행을 하시긴 하시는데, 그 이 질문에서도 자신이 볼 때는 꾸준히 노력하고 매진하다 보면 좋은 성과가 있지 않겠느냐 하고 굉장한 노력을 하실 것 같아요. 그러나 남들이 볼 때는, 남들이 볼 때는 그러한 행동이나 그 이재명 후보가 벌이는 모든 일들이 결국은 자승자박이 되지 않겠느냐, 부정적인 결과로 보는 그런 시각들이 이 카드를 통해 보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바라볼 때 이 질문에 대한 이 모습과 다른 사람들이 보는 이 질문의 모습이 극과 극인 거예요. 자신은 꾸준히 매진을 하면 성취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고, 다른 사람들은 어떤 그 행위를 굉장히 안 좋게 부정적으로 바라보는 카드, 정반대의 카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향후 어떤 이 상황도 이 Ten Wands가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고생스러운 과정들을 거쳐서 가시게 될 것 같고, 무엇보다도 그 켈틱 크레스트 결과 카드가 그 스워드 사 번 카드, 휴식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이 카드상으로만 해석을 하게 되면 이재명 후보가 조금 그 휴식을 취하게 되는, 이 카드를 잠시의 휴식으로 봐야 될지, 아니면 이 질문의 목적이 후보가 교체가 될 것인지를 물어본 것이기 때문에 교체가 돼서 이 일에서 쉬게 되는 결과가 될지, 지금 냉정하게 카드의 해석으로만 보면 교체가 되고 이재명 후보는 빠지게 되는 그런 결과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조심스럽게 예측이 되네요. 네, 그래서 이 타로 배틀 이번에 질문에 대해서는 뭐 어쨌든 이 결과 카드를 가지고 뭐 최종 결정을 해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으니까 여러 가지 진행 상황도 그렇고요. 무엇보다도 어쨌든 이 대선은 이 대중의 판단이나 시각이 중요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유권자들의 어떤 판단이 중요하기 때문에 어, 이재명 후보는 교체가 되지 않을까, 그 부분에 좀 무게를 둬서 해결, 해석을 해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타로 배틀의 이 결과는 이재명 여당 대선 후보는 십이월 중에 혹은 뭐 십이월 조금 지날 수도 있겠죠. 뭐 그 기간의 플러스 마이너스는 뭐 이 버퍼를 둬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십이월이나 뭐 일월 뭐 늦게까지 중순 정도까지는 여당의 후보가 교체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렇게 결과를 내고요. 그래서 뭐 십이월하고 일월 초중순까지 해서 뭐 이 부분은 결과가 금방 드러날 테니까 일월 중순이 지나더라도 교체가 안 되고 계속 간다면 이 타로의 해석이 틀린 게 되겠죠. 어쨌든 사후 검증하는 그 시간은 따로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음, 이번 질문에 대한 그 타로의 해석은 이재명 후보는 교체가 될 것이다 라고 해석을 하겠습니다. 예, 이 타로 배틀 첫 번째 시간이었는데요. 조금 그 저도 지금 약간 감기 기운이 있고 코가 막혀서 여러 가지 좀 안 좋은 상황이었는데, 아, 좀 드시, 어, 들으시는 시청자분들도 조금 불편하셨으리라 생각이 됩니다. 네, 그래서 다음 어떤 그 진행서부터는 조금 더 좋은 환경에서 더 좋게 실수 없이 할 수 있을 거라고 좀 기대를 해보고요. 이 질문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아주 관심이 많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실망스러운 타로 해석이 될 수도 있겠고, 또 어떤 분들은 또 기대에 찬 그런 타로 해석이 될 수도 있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자, 이번 첫 번째 타로 배틀의 첫 번째 질문 이렇게 마무리를 해보고요. 다음 시간을 통해서 곧 검증을 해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